네, 오공주차트룸, 차트가 예뻐지는 종목들을 찾아서 소개해드리면서 공부를 시키라고 <laughs> 강요하는, 네, 유튜브입니다. 공부 강요입니다. 공부 강요. 매매를 하라고 이렇게 강요하는 건 아니고요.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살아남으시라고, 차트 공부하시라고 강요를 할 뿐, 네, 저는 매매를, 네, 권하지 않습니다. 이왕이면 매매를 하시려면, 이왕 매매를 하시려면 공부를 해보시면서 제가 실전투자대회에서 우승했던 그 경험을 가지고 이렇게 종목 찾고 뭐 제 기준의 차트를 설명드리지만, 예, 제 기준이 다 맞다는 게 아니라 제 기준을 보시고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시장에서, 예, 살아남으시라고 이걸 만들고 있어요. 일종의 재능 기부고요. 또 여러분들의 뒤통수를 노리고 주머니를 뜯어가려는 이런 애들 있죠. 뭐 삼천 퍼센트, 뭐 오천 퍼센트 간다. 뭐 이 사람들이 뭐 사기는 아니지만, 예, 여기서 일하는 애들이 카드를 막, 네, 결제를 해버리고 해지해달라 그러면은 잠수 타고 이런 거, 네, 사기당하지 마시라고, <laughs> 네, 그런 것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충분히 혼자서도 주식 공부하시면 누구나 계좌 지키면서 수익 낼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삼 개월, 육 개월 안에 뭐 빨리 이걸 마스터한다 그런 생각은 버리세요. 그렇게 해서 할 거면 이미 저도 뭐 이재용 부회장 못지않게 <laughs> 돈 많이 벌었겠죠. 자, 여러분들 시장 흐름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자, 코스피 지수 이렇게 쭉 일봉 차트인데요. 지겹죠, 여러분들. 자, 어, 삼천이백을 못 가고 끝났는데 어쨌든 종가 기준으로 삼천이백육십을 돌파를 해야지, 네, 이 지겨운 박스를, 네, 돌파하는 거잖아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 박스 안에서 지금 갇혀서, 네, 계속 여러분들 힘들게 하죠. 그래서 아, 못해 먹겠다 막 이러잖아요. 네. 그리고 대부분 일월달, 그리고 이때, 요때 있죠. 요 시월부터 해서 십이월, 일월 이때까지 걸쳐서 이런 상승만 봤던 분들, 무작정 주식하면서 삼성전자, 엘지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대형주만 사라고 다들 그러니까 이거 사서 올라왔던 분들이 이때는 신났겠죠. 이때는 아주 신나는, 예, 시간을 가졌는데 이때부터 못 가니까, 예, 조금만 이렇게 휘청여도 망한 줄 알고 그러신 분들 많죠. 욕심쟁이들. <laughs> 네. 그렇잖아요. 안 그러세요? 자, 시장 계속 안 좋다 안 좋다 하죠. 근데 실제로 제가 이제 저랑 예전 스터디 모임들 하시던 분들, 지금야 코로나 때문에 모임 못하지만 메일도 보내주시고 또 이 오공주 보시면서 시장이 왜 이래요? 이거 망하는 거 아닌가요? 이런 분들 계신데, 제가 참 그거 보면서 얼마나 물려 계세요? 그랬더니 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칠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마이너스 십.
그게 왜 물린 거예요? 자, 삼성전자 이때 네, 구만 육천 원에서 지금 팔만 원이잖아요. 예, 이런 거는 물, 예, 물린 건 맞아요. 그러면 시장의 흐름을 역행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 걸 수도 있지만 본인들이 인내심이 부족해서 그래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자, 삼천이백육십을 찍었던 일월 십일을 고점으로 월봉을 볼게요. 월봉. 월봉. 이거는 일간 흐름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어? 이러실 겁니다. 자, 최소한 육십 개월, 그럼 오 년이잖아요. 자, 최 올해 일월, 여기 일월이에요. 일월. 일월. 자, 일월 보세요. 윗꼬리 삼성전자 제일 높을 때 샀던, 그리고 주가지수 제일 높았던 일, 이 일월. 그리고 여기가 윗꼬리가 생겼죠. 자, 그리고 보세요. 확 눌렀어요. 이때니까 물렸다는 거예요. 물린 분들은. 요때 물린 거예요. 이, 자, 여기까지만 보시고도 어? 이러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보세요. 이월달, 삼월달, 요거, 사월달, 지금 요 오월달. 전부 봉이 빨갛습니다. 어, 왜 이러지? 이러실 겁니다. 자, 양봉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월달에 요거 다시 한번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양봉. 자, 요 일월달. 자, 요 보세요. 네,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십 개월로 해서. 자, 요 일월부터 해서요. 요 일월. 이 윗꼬리에 다 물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때 기관 외국인들이 대형주들 다 팔고 도망가고 티비에 나와서 뭐 우량주 묻어두라는 놈들도 나오고, 아, 나쁜 놈들. 여러분들 이때 다 물린 거예요. 그리고 자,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지금 보세요. 이 윗꼬리를 잡아가고 있는 겁니다. 알고 보면. 아, 여기서 아차 싶은 분들 나오면은 네, 이제 뭔가 느끼는 분이고요. 이래도 모르는 분들은 참 깝깝한 거죠. <laughs> 자, 보세요. 일월에 이, 이거를 다 잡고 올라오고 있잖아요. 양봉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길게 지금 우리 육 개월을 보면 육 개월로, 육 개월로 해서 일봉을 보면 너무 지겹게 여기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뭐냐? 이때 대형주가 이렇게 주도한 이 작년 삼월, 저기 삼 개월, 시월부터 이 대형주가 주도해서 시장을 올린 이 구간은 이미 다 큰 회사들만 시세가 나온 거고, 요 일월 달에 전부 수익을 챙겼다는 겁니다. 자, 기관 외국인들 할 거 없이 개미들이 여기에 다 물렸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안 좋은데 대부분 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대부분 외국인 기관이 아 못하겠어 이러고 시장을 떠난 적이 있을까요? 없죠. <laughs> 네, 개인들만 지쳐서 요 겨우 요 육 개월을 네, 보면서 아우 못해먹겠다고 지칩니다. 여러분들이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네, 저보다도 더 그러니까 얼마 안 된 우리 주린이 분들은 이걸 못 견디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거 보시면 어 이럴 겁니다. 자, 시장 얘기 좀 더 할게요. 제가 삼천일이라고 이게 돼 있는데, 자, 이거 보세요. 여기 코로나로 급락한 요때죠? <laughs> 네. 자, 제가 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정도로 해서 보내드리면, 자, 요 구십, 요, 요때, 구십팔 년 있죠? 요때, 아이엠에프 때입니다. 급락하죠. 그리고 나서 급등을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요 급락하는 요때, 요때는 닷컴 버블이 깨질 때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점을 잡아요. 그리고 쭉 갑니다. 이때 전부 개미들만 털렸어요. 그리고 이때 다시 급락하죠. 뭐죠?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네. 그렇죠. 쭉 그리고 올라갑니다. 급등이에요. 이런 건. 요때만 보면. 자, 그리고 장기간 박스에 걸쳐 있다가 드디어 상승하려고 할 때 폭락 같은 급락이 나오죠. 요게. 요게 바로 요, 요 마지막은 코로나고요. 여기는 경기가 안 좋아서고. 자, 그리고 나서 자, 보세요. 코로나로 여기, 네. 코로나로 급락이 나왔고 다시 그 이후에 급등, 급등이 나온 거잖아요. 이, 이렇게. 그렇죠? 두 배 가까이 오른 거예요. 자, 천사백삼십구 여기까지 갔다가 삼천이백, 두 배 이상 오른 겁니다. 자, 이 시장이요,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고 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아까 거의 한 이삼십 년치의 일봉을 보셨죠? 이게 다시 상승으로 가는 초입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네, 저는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예, 장수하고 건강하고 장수만 하면 시장은 항상 우상향이었어요. 자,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재미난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시장이 이렇게 올라가기만 바라죠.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급락도 하고 급락도 하고 급등을 하고 다시 내려오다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거를 그냥 멀리서 보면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항상 우상향인 거예요. 그렇죠? <laughs> 네. 자, 우리가 어느 과정에 있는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어, 주식을 시작한 시점이 여러분들이 네, 시작한 시점이 운 좋게도 요렇게 예, 요쯤에 시작했다 그러면 계속 올라오는 것만 본 거죠. 예, 그리고 또 이때 시작하신 분은 지겹게, 네, 지겹게 여기까지 조정을 받겠죠. 그리고 포기를 하신 분이 여기서 분명히 나옵니다. 그렇죠? 네. 자, 무슨 말씀 드리려는지 아마 네, 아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작년 요맘때 시작하신 분들 있잖아요. 아니, 아니면 다시 아예 지금 저랑 매일 주고받는 분들 또는 스터디했던 분들 제일 많은 분들이 요쯤에 시작하신 분들이 많아요. 이분들은 이 상승만 봤잖아요.
그리고 또 요때 시작하신 분들 있죠? 이분들은 어, 올라가네 하다가 지금 조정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겨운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하는 분들이 나오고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세력들이 예, 여러분들 돈 여러분들을 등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루해서 포기하고 시장을 포기하고 나가니까 그거를 다 수익을 걔네들이 챙겨가는 거예요. <laughs> 결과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잘 견뎌보시라는 겁니다. 현금 비중 그래도 뭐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해 놓으시면서 종목들 지금은 대형주 시장이 아니에요. 어, 육 개월로만 볼게요. 육 개월로만 봐서요. 여러분들 재밌게 제가 표현을 할게요. 자, 삼성전자 있죠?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육 개월 전에 구만 육천 원 찍고요. 지금 삼성전자는 제일 쌀 때입니다. 아, 지금 뭐 삼성전자 진짜 무조건 싸다가 아니라요. 지금 육 개월 기준으로 보면요. 제일 쌀 때 아니냐고요. 자, 그럼 삼성전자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인가요? 이 정도 떨어졌어요. 그럼 지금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 시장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지금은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 보셨나요? 저도 이런 거 못 봤는데 예를 들어서 이스타코. 자, 얘네들 얘네들은 삼성전자가 최고점을 찍은 일월부터 이땐 바닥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고 또 이렇게 올라오고 어, 세네 배 올라요. 그리고 또 뭐 있었죠? 요즘에 독특한 거. 그 다음에 캐리소프트라는 회사 아세요? 들어보도 보지 못한 회사들. 일월 달에, 네, 일월, 이월 달에 바닥이었죠. 계속. 그리고 꿈틀꿈틀 올라오죠. 올라오죠. 얘네들 사천 원, 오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서너 배가 올라옵니다. 지금은 이런 시장이 진행되고 있고 그 과정이 있어요. 근데 네, 대형주에만 물려있는 분들은 네, 안타깝게도 지루하게도 여기에 계속 갇혀있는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시장이 지루하고 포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무모하게 자꾸 단타해서 빨리 돈을 예, 챙기려는 그런 욕심만 앞서다 보니까 잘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차라리 자, 시장을 천천히 바라보시면서 예, 차트 흐름 익히라고 한 제 말씀 항상 명심하면서 한번 시장을 바라보시면 돼요. 아셨죠? 자, 한 주간의 종목들 잠깐 오공주에서 말씀드렸던 것들 흐름 한번 볼게요. 어떤 종목들이 인상적이었죠? 대한항공이죠? 네, 대한항공 보세요. 자, 오공주 지난달 말 그리고 오월 초부터 해서 말씀드렸어요. 이만 칠천 원, 팔천 원에서 비행기가 다시 뜨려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이만 팔천 원에 잡은 분들 조정 짧게 거치고 지금 삼만 이천칠백 원까지 많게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사이, 적게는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누구나 나왔을 겁니다. 천천히 하셨어도 돼요. 흐름을 잘 알면 돼요. 삼성전자가 주인공이 언제까지나 맨날 걔만 주인공이 아니에요. 그때그때 한 구간마다 주인공이 되는 애들이 있습니다. 자, 정상회담 그리고 백신 접종 확대 이런 뉴스와 엮이면서 당연히 그동안 못 갔던 애들이 가는 거잖아요. 실적하고 솔직히 상관없어요. 실적도 중요하지만 주식은 기대감으로 실적이 좋다 그러면 삼 개월 전부터 움직이는 거고요. 지금 당장 실적 발표 나왔는데 왜 못 가냐? 이미 그런 거는 호재가 발표 나면서 재료가 소멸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렇게 앞을 보고 가는 겁니다, 주식은. 네. 그리고 또 인상적인 종목 뭐 있었죠? 선익? 선익시스템. 자, 메타버스라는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었잖아요. 자, 오공주 차트룸에서 한 이 주 전부터 말씀드렸죠. 이렇게 수상하게 움직인다고 그랬더니 다음날 바로 그냥, 예, 이렇게 영에서 삼십 큰 장대양봉 나오면서 얘가 시세가 그냥 팡팡 나옵니다. 이게 지금 요즘에 이런 종목들의 흐름이에요. 이런 종목들. 조정이 이렇게 끝나가고 저점을 여기 잡고, 네, 저항선 돌파하고 가는 종목들. 이런 것들이 움직이는 시장입니다. 네, 자, 그러면 뭐 이번 주에 일일이 뭐 오공주에서 소개했던 영상, 저 차트들이 다 가진 않아요. 흐름이 맞는 애들이 가는 거예요. 제가 뭐 다 맞추는 뭐 도사 쪽집게도 <laughs> 아니고요. 이런 것들이 많다는 겁니다. 자, 에스엔테크도 보세요. 에스엔테크도 자, 이 윗꼬리 나오면서 잡고 갈 수 있다 그랬죠? 시세 한번 나왔고 또 나오고 단기간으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충분히 시세가 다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이렇게 아까 선익 시스템이나 지금 뭐 에스엔테크처럼 꿈틀꿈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갈만한 종목들이 뭐 있는지 한번 잠깐 살펴볼게요. 자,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자, 한솔로지스틱스 요거 최근 하루 이틀 전에 나온 거죠. 자, 보세요. 이렇게 거래 사러 들어오고 얘네 실적도 받쳐주잖아요. 네, 거래 이렇게 들어왔죠. 그리고 자, 요거 소화하면 한번 슈팅 나오고 또 조정 이렇게 또 슈팅 나온다면 조정하고요. 이렇게 조정 가잖아요. 그쵸? 그런데 저점을 잡으면서 저점, 저점을 올리면서 이렇게 올라온다 그랬잖아요. 요 영상 있습니다. 이틀 전 거. 자, 그리고 저항선 요 삼천육백 원, 삼천육백 원, 십 원 요거 넘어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했는데 마침 또 기가 막히게 삼천육백이십 원에 딱 종가를 마감했어요. 당일날 고가만 삼천육백오십 원도 갔다 왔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다시 움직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확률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얘가 무조건 간다 이런 게 아니라 이거 잘 보시라고 했잖아요. 자, 외국인들이 그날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날 삼천오백 아마 사십 원, 오십 원 그 이하 가격일 거예요. 종가가 삼천오백이십 원이었고 금요일날 시가가 삼천오백사십 원인가 그거밖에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보시면, 자, 금요일날 만약에 시가로 들어갔어도 비싸봤자 삼육사오, 삼오사오. 그렇죠. 네. 잘 보시면 됩니다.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요 저항선을 돌파했는데, 자, 이 윗꼬리를 어떻게 잡고 가느냐에 따라서 한솔 로지스틱스는 네, 이전에 요 고점, 요거를 돌파를 하느냐, 예, 또는 더 가느냐 기로에 서 있습니다. 기준선 뭐 삼천사백 원 정도, 예, 여기, 여기 저점을 지금 형성을 해놨잖아요. 여기를 지지를 잘 해야 되겠죠. 이런 종목들을 보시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 삼성전자만이 예, 좋은 회사 아니라는 거를 강조를 해드리는 거예요. 물론 거긴 좋죠. 근데 걔네들 말고도 예, 주목받을 만한 애들이 있어요. 자, 엠아이텍 요거 외국인이 십육만 주나 들어왔네요. 제가 처음 말한 게 요 오천백육십 원 종가 요때쯤일 거예요. 네, 맞죠? 오천이백오십 원, 뭐 오천이백 원 전후에서 내 아래서 잡으면 된다 그랬는데, 자, 한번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잡을 과정이 남아있죠. 요걸. 네. 그런데 얘네들이, 자, 보세요. 밀리질 않아요. 기준. 저점을 여기 잡고 있습니다. 오천 원, 오천백 원. 그리고 위로 위로. 그리고 여기 윗꼬리에, 윗꼬리 처음 나온 날, 거래 많이 터진 날, 이날 있죠. 이날. 이날의 종가가 오천삼백 원인데 오천삼백구십 원으로 딱 저항선에 돌파를 시켜놓고 주차해놓고 퇴근했네요. 금요일날. <laughs> 예, 자, 그러면 요 윗꼬리, 그 다음에 요 육천삼십 원까지 윗꼬리를 일 차 얘네가 가야 되는 숙제 구간이죠. 저거를 돌파를 세게 한다면, 예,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돌파, 그러니까 위로 갈 확률이 크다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자, 이 종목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수급 좋고 실적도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주들 보라 그랬잖아요. 자, 화장품주들 오르락 내리락 꿈틀꿈틀합니다. 백신이 보급되면, 그러니까 뭐 여행도 가고 그러지만, 네, 마스크 벗고 화장 좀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잇츠한불이라든가 뭐 컬러레이라든가, 네, 이런 종목들 있죠. 잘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요 유나이티드, 뭐 변이 바이러스 나온다 그래서, 자, 요 윗꼬리 잡은 날 있죠. 네, 이거를 잡으면서 지금 오고 있잖아요. 밀리지 않으면서. 요거 지겹다고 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 네, 하, 자기 실력이 얼마 되지도 않으면서 이거 못 견디는 분들이 있는데, 아, 못 견디고 이거 깨지면 나오면 되잖아요. 이런 것들. <laughs> 네, 그렇죠. 이런 차트들을 보시라는 겁니다. 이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도 나쁜 건 아니지만 꼭 이 종목이 아니어도 이렇게 슬슬 움직이려고 하는 종목들을 보시면 돼요. 항상 시장의 주인공들은 바뀌는 겁니다. 변화해요. 삼성전자가 지금 쉬었다가 나중에 다시 시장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걔네는 테마가 아니잖아요. 시장 주도 종목이잖아요. 지금은 삼성전자가 주도하는 게 아니에요. 네, 시장을 주도하는 게 없을 때는, 호랑이가 없을 때는 여기저기 뭐 늑대도 대장 될 때도 있고 토끼가 대장 될 때도 있고 곰이 대장 될 때도 있습니다. 아셨죠? 네, 그렇게 보셔야 돼요. 자, 곰 얘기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네요. 뭐든지 다 주식하고 생각돼요. 대웅. 어, 대웅도 지금 고, 겨울잠 자고 있네요. 얘네들도 수상하잖아요. 이런 것들 보시라는 거예요. 과연 어떻게 움직일지. 네. 그리고 뭐 이런 모비스? 네, 이런 종목들. 얘네들도 꿈틀꿈틀하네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잘 보세요. 아셨죠? 그리고 뭐 이런 영화금속? 오, 얘네들. 이런 것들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어, 내일 일요일날 다음 주에 어떤 것들 봐야 되는지 종목들 찾아서 다시 오겠습니다. 아셨죠? 자, 주간 흐름, 월간 흐름, 시장의 흐름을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너무 답답해하지 마십시오. 물러가겠습니다.